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공약 그 지키기로 한 도무송이 왔습니다. 한번 깡을 해볼게요. 같이 깡 해봐요. 아. 일단은 포장지는 되게 작네요. 되게 뜯기가 어려운. 아, 이게 안 뜯겨지네. 아, 아, 됐다. 어허, 귀여워. 비빔면. 야옹 비빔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야옹 비빔면 한번 봐볼게요. 어, 이거 저, 제가 갖고 있는 프리쿠어랑 비슷한데요? 아니, 비슷한 게 아니지. 똑같네요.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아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laughs> 음, 태권도를 많이 다녀서 지금 이거를 이렇게 과하게 뜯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도무송부터 먼저 볼게요. 아, 도안이 잘 안 보이는데. 어, 좀 안 되는데. 어, 볼게요. 오, 오, 갖고 있는 것 같아. 어, 진짜 갖고 있는 건데? 갖고 있는 도무송이랑 똑같은 도안이 들어있는, 어, 아니네? 어, 없는 도무송, 없는 도안도 조금 들어있네요. <laughs> 이거. 다 있는 건데? 도안? 이거? 이거는 없는 거. 이거 없는 거. 이것도 있는 거. 이거 없는 거. 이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있는 거. 아, 진짜 제가 실수로 있는 도안만 많은 거를 사버렸어요. 그래도 비공문만큼은 다르겠죠? 어. 호호호, 학생증. 이름 장원영. 유효기간 평생. 학생증. 이름 장원영. 장원영 또 나오네. 또 장원영이네. 또 장원영이네. 또 장원영이네. 또 장원영. 또 장원영. 장원영밖에 없어. <laughs> 따, 딴 건 없, 없나요? 딴 시리즈는? 나 완전 폭망인데? 제 마음에 별로 썩 들, 그렇게 들키진 않는. 이거 있는 거잖아. 있는 거잖아. 이것도 있는 거잖아. 아주 집에 산처럼 쌓여있는데. 어, 이거 서비스 도무송인가 보다. 어, 이거 없는 거다. 어, 귀엽다.
이거 있는 거. 이것도 있는 거. <laughs> 이것도 있는 거. <laughs> 이거 없는 거. 그나마 낫다. 어, 예쁘다. 그래, 이렇게 좀 다른 게 있어야지 실감이 나지. 까는 맛이. 자, 그러면 이제 배치해볼 건데요. 조금 시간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 계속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이것도, 이것도. 자, 이제 끝났는데요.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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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 별로 안 그냥 잘라볼게요. 자, 갑시다. 공부의 자유 시간 할게요. 이거 이거는 최대한 예쁘게 잘라고요. 정리. 이것도 최대한 예쁘게. 뭐 이게 것인가? 최대한 예쁘게 잘랄게요. 정리. 예예, 예, 진짜. 잘라고요. 일단은 이거 해야 되고. 아이고, 정리. 그러면 아, 새로 모르는 거. 이거 이거 잘라봤고 이거. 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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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래야 돼, 오래야 돼. 아! 어디요? 아니, 아, 무서워. 아, 일단은 일단 이거 잘라볼게요. 이거 잘라볼게요. 잘랐고요. 아, 뭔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미안해, 네, 그래서 어떡해. 얘도, 잘라! 얘도, 잘라! 얘도, 잘라! 얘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도, 야, 너도, 야! 이것도, 쏙! 너도, 미안해, 야! 너도, 아! 아! 자기 부분도 아프지? 여러분 마음 아프지 않아요? 전 지금 너무 아파요. 그냥 아파, 아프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아파서 쓰러질 것 같거든요. 이거 안 잘랐죠? 이거 잘라. 잘랐나? 이렇게 잘랐습니다. 아니, 잘랐습니다. 잘랐습니다. 맞아, 맞아. 네, 이제 건강한 부분들만 골라볼게요. 건강한 부분들. 건강한 부분은 빨리 잘리지 않은 부분이 건강한 부분이에요. 건강한 부분은 건강한 친구들이 지금 건강한 자, 건강한 쓰레기를 만들 거예요.